고대 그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만나면 인사가 있었어요. 어떤 인사인 것인가 하면 리더급에 있는 윗사람이 먼저 상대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 이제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오늘 룻기 이 장 사 절의 말씀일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따라해 보세요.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제 제가 할 거예요. 제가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나한테 하세요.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네, 여러분 복 주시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제 옆에 분하고 하는 거예요. 옆에 분하고 앉아있는 오른편에 있는 사람이 먼저 하고 왼편에 있는 사람이 나중에 하는 겁니다. 한번 인사 나눠보세요. 시작. 예, 이게 올챙이 꼬리처럼 슬그머니 예, 지나가세요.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고대 근동의 사람은 이렇게 인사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됩니다. 예, 오늘서부터 이제 사 주간 동안 이제 룻기 말씀을 통하여서 총 시월 한 달 동안 말씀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빵 없는 빵집 시작. 예, 서양식으로 말하면 빵 없는 빵집이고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에, 떡 없는 떡집이 되겠어요. 에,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에, 에, 예루살렘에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들이 말론과 나오미가 모압 땅으로 내려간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 일 장 일 절을 읽어드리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흉년 들어 먹을 것이 없으니까 이방 땅으로 쭉 내려간 것입니다. 먹을 것이 없으면 세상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사람들이 세속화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힘들고 어려우면 세속적인 사람, 세상으로 쪼르르 내려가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아이들이 학교 가는 것이 우선시에 두고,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학원 가는 것을 우선시에 둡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이렇게 휴가 가고 놀러 가고 그렇게 세상 문화에 빠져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장하는 청년들을, 성장하는 학생들을 교회가 받아두지 못하고 품어주지 못하면 아이들이 교회에 깃들이지 않습니다. 그냥 아이들이 그냥 편한 대로 받아주고 품어주어야 됩니다. 먹을 것이 없으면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빵집에 빵이 있으면 돌아오는 것입니다. 반드시 연어가 자기가 태어났던 곳에 치어가 되어서 태평양 한 바퀴를 돌고 육, 칠 년 만에 다시 돌아오는 것처럼 빵집에 빵이 있으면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빵집에 와서 빵을 먹고 떡집에 와서 떡을 먹고 새 힘을 얻고 세상을 변화시키셔야 됩니다. 그런데 먹고 만족하지 못하니 영적으로 기갈이 생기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가나안을 뒤집어 말하면 안 나가, 교회에 안 나가 하는 사람들이 요즘 많습니다. 그러나 빵집에 빵이 있으면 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가보게 되어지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 주님이 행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생명의 떡이라. 그리고 오십칠 절에 가서 보게 되어지면 나를 먹는 자는 그 사람도 나와 더불어 함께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으면 누구든지 영원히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러므로 우리 개개인이, 그러므로 우리 가정에 떡이 없는 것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심령이 무너진 상태가 있을 것입니다. 어디서 무너졌는지 살펴봐야 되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민감할 때 민감하고 둔감할 때 둔감해야 됩니다. 우리는 경쟁 사회를 만들어가면 힘이 듭니다. 우리는 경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파벌을 나누고 편을 나눠서 진영 공격을 하면 그런 나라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런 교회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나는 수없이 많은 교회들을 가보았습니다. 집회도 가보고 수없는 분들을 만나고 나면 진영 논리로 나눠주기 시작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 나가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풍성한 복을 받으면 어떡하지? 그럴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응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상대를 존경할 줄 모르는 사람은 나도 존경받을 수 있는 덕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하는 사람은 칭찬하고 격려하고 인정하는 그런 문화, 그런 교회 생활, 그런 가정생활을 하면 좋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보다도 우리는 민감해야 됩니다. 어려움과 문제를 당했을 때 하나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는 어떻게 내 인생을 정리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살 것인가를 정리해 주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에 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룻기 일 장 이 절을 보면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엘리멜렉이라는 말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이런 뜻이에요. 엄청 좋은 이름을 그 아버지가 지어줬는지 어머니가 지어줬는지 뭐 할머니가 지어줬는지 할아버지가 지어줬는지 아니면 랍비가 지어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교회를 담임하면서 오늘까지 많은 아이들 이름을 지어줬어요. 이름을. 그 이름을 지어주고 쭉 내가 보고 몇십 년 동안 목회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다른 리더급에 있는 사람이 이름을 지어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엘리멜렉! 그러면 친구가 불렀을 때는 여호와는 나의 왕이야! 야, 너 대단하다. 또 학교 선생님이 엘리멜렉 이렇게 불렀으면 여호와는 나의 왕이야. 후배들이 불렀을 때 엘리멜렉 그러면 여호와는 나의 왕이야. 결혼을 한 다음에 그 부인이 엘리멜렉 이렇게 부르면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요. 이렇게 신앙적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엘리멜렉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를 하고 나를 다스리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뭐 흉년 들어도 들을 수 있는 거죠. 한 해는 풍년, 그 다음에 흉년 들 수도 있고 칠 년 동안 풍년, 칠 년 동안 흉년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속에 힘들고 어려운 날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신앙적 이름을 가졌지만 흉년 들고 먹을 것이 없다고 쪼르르 어디에서 베들레헴 하나님의 집 떡집에서 튀어나와서 모압 땅, 이방 땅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되지 않았을까요? 힘이 들어도 좀 인내함이 필요했을 것인데 이 사람은 인내가 없어요. 여러분, 남녀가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살다 보면 맨 처음에 인내가 필요해요. 엄청나게. 제가 서른한 살에 결혼을 했거든요. 에, 저, 저희 어머니가 에, 권갑순, 이름이 아주 좋습니다. 갑순 씨. 그걸 우리 아버지가 결혼해서 살아, 살으셨는데 부지런하고 음식을 잘하세요. 그런 어머니 밑에서 삼십 년 동안 음식을 먹고 살았는데 제 아내를 만나자마자 힘들었어요. 엄청 힘들었어요.
그래요. 내 입에는 별로 맞지 않는데 음식 해놓고 맛있죠? 전도사님 맛있죠? 그거 물어볼 때마다 힘들어요. 이게 맛있다 그럴 수도 없고 맛없다 그럴 수도 없고 그냥 씩 웃고 마는 거죠. 언젠가는 위염이 걸려가지고 아마 육 개월 동안 약 먹고 고생 엄청나게 했어요. 반찬이 안 맞으니까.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어요. 한 삼십여 년 살고, 살고 지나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 입맛이 싹 사라졌어요. 제 아내 음식인지 그 저희 어머니 음식인지 보수적으로 음식을 바꾸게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왜, 왜 이 땅에 흉년드는 것입니까? 내가 여기서 계속 살아야 될까요? 아니면 내가 모압 땅에 갈까요? 아니면 내가 여기서 빌어먹어야 될까요? 뭐 하나님께 좀 기도도 해봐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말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누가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뭐 사, 사람만 리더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 거냐고. 너희는 선각자에게 가서 물어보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는 소그룹이 중요해요. 훈련된 사람방 순장들이 순원들을 잘 돌보는 거예요. 담임 목사 집에는 열 시 지나면 전화 잘 할 수 없겠지만 사람방 순장 집에는 밤 열 시고 열한 시고 열두 시고 어린이 수장한테 쪼르르 보고하잖아요. 방법을 찾아야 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에게 자기의 어려움과 문제를 나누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아니면 성경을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너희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의 상이 클 것이다. 이런 말씀 붙잡고 인내하고 기다려봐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찾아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신앙적 자세는 전혀 없습니다. 이름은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다. 아주 신앙적 좋은 이름을 가졌지만 신앙생활과 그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 전혀 보여주지를 않습니다. 집집마다 신앙적 이름이 있죠. 예진이, 예찬이, 주은이, 또 평화, 보화, 보혜, 은혜, 이런 이름들이 우리 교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름은 좋은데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빵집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세상 통치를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통치와 하나님의 교회의 리더십 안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세상 문화를 뿅 날아가서 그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외치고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이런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여, 주여, 빵집의 통치를 받게 하옵소서.
빵집 교회 통치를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베들레헴에 살고 있으니 얼마나 축복입니까? 베델, 하나님의 집이란 얘기고, 햄, 햄버거, 하나님의 집이 떡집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모든 짐승들이 밥을 먹는 여물 그릇에, 구유에다가 예수님 넣으신 거예요. 이게 모든 짐승 같은 사람들은 예수를 먹어야 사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떡집에 살고 있으니 얼마나 복이 있는 건지 몰라요. 지나간 금요일 날 리더 모임을 하러 이제 사역자들로 회의를 마치고 내려갔는데 반주자가 바뀐 거예요. 이은정 자매가 늘 반주를 했는데 하지 않고 이렇게 보니까 한여경 자매가 반주를 하는 거예요. 반주 씩 내가 웃었더니 자기들 씩 웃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회석에 리더십을 발휘하는데 뚝 문득 떠오른 게 있어요. 뭐인가 하면, 아, 이제 셋째 아이로 딸로 태어났는데 말이죠. 어느 날 주일날 오후에 심장이 멎어버린 거예요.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난리가 났지, 교회가. 이렇게 기도를 해주고 그리고 병원을 응급실을 갔는데 주사 맞고 건강하게 돌아왔어요. 야, 근데 벌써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을 나오고 이제 시집 갈 때가 된 거예요. 그게 툭 떠오르는데 시성이 살아났는데 문학성이 살아났는데, 야, 연못 안에 있는 내 고기를 연못이 길러내듯이 연못 안에 개구리가 알을 낳아놓으면 부화가 되고 올챙이가 이렇게 먹을 먹으려고 자라다가 그걸 이제 싹 없어지고 개구리를 길러내잖아요, 연못이. 교회가 사람을 길러내는 거예요. 야, 잘 길러내줬구나. 야, 저까지나 누가 데려갈런지 모르지만 복 있는 딸이구나. 너무나 좋았어요. 어, 교회, 베들레헴 떡집에서 사람들을 길러내는 거예요. 제가 삼십여 년을 담임을 했잖아요. 개척을 해가지고. 그런 가운데 교회 안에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잘 됐어요. 계속 잘 될 거예요. 끝까지 잘 될 거예요. 영원토록 하늘나라 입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떡집에 살고 있는데 진정한 떡은 무엇일까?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다 함께 크게 읽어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내 안에 말씀이 있다, 내 안에 말씀이 없다, 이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아멘 해보실까요? 영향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탄식을 몰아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이 있는 사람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실망하지 않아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세속적인 것을 거부합니다. 세속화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여러분, 하나님이 땅에 기근도 보내는 거예요. 칠 년 흉년도 하나님 보내신 것이지 요셉이 한 것은 아니에요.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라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나는 것입니다. 난 오늘 여러분들이 영혼이 살아나고 범사가 살아나고 생활 속에 강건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니체가 신은 죽었다라고 말을 했어요. 엄청난 영향력을 끼쳤어요. 니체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정신 빠진 사람이, 아버지가 목사고 신앙생활을 잘했던 사람인데, 아, 내가 보니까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인데 엉망진창으로 살거든. 아주 막 윤리와 도덕을 선을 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고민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런 사람들 내버려 두지 아니할 건데 왜 내버려 두고 계시지? 그래서 <laughs> 신은 죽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를 봤지만 둘을 못 봤어요. 뭔지 아십니까? 저 사람 지금 잘못하고 있어. 선을 넘고 있어. 정말 인간으로서 저렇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도 찾아내서 구원해 주실로 믿어요. 그리고 그 사람 바라보면서 그렇게 인생 사는 거 아니다. 하나님 붙잡고 사는 것이다. 그 시대 많은 사람들에게, 그 후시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내 속에 말씀이 있는 사람, 말씀이 없는 사람의 차이가 엄청나게 큰 것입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는 여러분과 나의 신앙 속에 신앙이 살아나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새벽 신앙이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그 가정, 그 자녀와 후손들은 하나님이 버리지를 않습니다. 새벽 신앙 살아나야 돼요. 다윗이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어렸을 때부터, 소년 때부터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왕이 되고 난 다음에도 기도의 사람이었고, 그리고 때로는 피곤하고 곤비해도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오늘 이 부 예배 마치고 성령 축제를 했는데 박지성 집사님이 간증을 하셨어요. 변함없이 새벽 예배를 해도 힘이던데 한번 목사님에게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힘이든지 안 힘이든지. 힘들어.
장로님들이 여쭤보고 싶습니다. 힘이든지 안심이든지 그 간증을 내가 앞에 앉아서 들으면서 씩 웃었어요. 힘들어. 변함없이. 그런데 하는 거예요. 왜? 이 길은 생명의 길이니까. 이 길은 축복의 길이니까. 이 길만이 내 영혼을 살려내고 내 가족과 가문들을 살려낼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주일신앙, 앞으로 여러분 우리가 엄청난 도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일신앙 지키지 못하도록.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게 되어지면 안식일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안식일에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고 오락을 즐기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잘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사슴이 또 바위 높은 곳에 뛰어 올라간 같이 높이 올라갈 것이라고 말이죠. 이 시대 우리가 지켜내야 할 신앙의 덕목입니다. 그리고 봉사신앙과 그리고 헌금하는 신앙생활은 우리가 꼭 지켜야 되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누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말씀이 풍성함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 것이 풍성한 것도 은혜고 복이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머릿속에, 내 가슴속에 풍성히 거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살아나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정말 하나님이 일하신다. 정말 하나님 멋지시다. 정말 하나님이 이 세대의 나를 축복하신다. 그것도 따라하는 것도 못합니까? 마지막 다시 따라할게요. 정말 하나님이 이 세대를 축복하신다. 우리가 늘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하고 또 말하고 확신, 말을 계속하면 확신이 생기거든요. 근데 말 안 하는 사람은 확신이 안 생겨요. 가만히 없어져 버려요. 말씀이 없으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세상으로 쭉 내려갑니다. 결과는 어떤 것입니까? 사망 보고서를 낸 것입니다. 엘리멜렉이 죽고, 오 절에 말론과 기룐이 죽고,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다, 이렇게 멋진 신앙 고백을 하고 그런 이름을 가졌지만 이른 나이에 죽고 십 년 안에, 십 년 지나면서 말론과 기룐이 죽어서 자기 남편 엘리멜렉 죽고 난 뒤에 빨리 짐 싸가지고 베들레헴으로 올라왔으면 아들 안 죽었을 거야. 그렇게 좋은 아들이 주민주민 엉성하게 그렇게 십 년 동안 기다리다가 얻은 것도 없이 빈털터리가 되고 난 다음 아들 두 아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죽고 죽고 다 죽고 이제 세 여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 이 집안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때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과 내가 이렇게 힘든 일을 당할 때 어떤 방법을 선택해야 될까요? 뻔하지. 그래서 예수 앞에 오는 것 아닙니까? 돌아가자. 어디로? 여호와께. 나의 아버지도 나를 버리고 돌아가고 떠났고, 나의 남편도 나를 내버려두고 떠났고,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그렇게 두 아들도 떠났으니 방법이 무엇일까? 돌아가자. 어디로? 여호와께로. 어디로? 베들레헴 떡집으로 돌아가자. 용기를 가진 것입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제가 맨 처음에 교회 들어갔을 때 용기가 필요했거든요. 어렵더라고요. 교회 전문, 교회 문턱 한 번 넘기가 이십일 년 만에 저는 문턱을 넘었는데 아주 문턱이 높았어요. 한 번 문턱을 넘으니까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지만 교회 안에, 연못 같은 교회 안에 머물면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한번 돌아올 때의 장면을 일 장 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한번 쭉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아멘. 베들레헴 떡집까지 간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떠들썩 뻑석했어요. 이 사람 나오미가 아니냐? 나오미란 뜻이 어떤 뜻인가 하면 기쁘다 이런 뜻이에요. 기쁜 사람. 그러니까 그 엄마도 이름을 잘 지었다고 생각해요. 야, 너 기쁘게 살아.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바라볼 때 너 기쁘게 살라고 말하지 늘 슬픈 가운데 살라고 하는 부모는 없을 거야. 베노아, 슬픈 자 이런 뜻이잖아요. 그 성질이 안 좋았던 야곱의 둘째 부인이 그에게 그랬어요. 어? 베노아, 슬픈 자 이런 뜻이에요. 그게 이름입니까? 그게 엄마가 아주 까칠한 여자예요. 그 여자가 슬픈, 슬픈 가운데 살라는 사람은 없지. 특별히 여자들은 좀 여자는 밝은 게 낫습니다. 궁상떨구는 못 써요. 뭐 철학인처럼 살면 못 써요. 그냥 밝게. 나오미를 하자. 나오미. 야, 저 사람이 <laughs> 나오미가 아니냐? 이렇게 사람들이 우습게 여겨도 사람들이 뭐라 그래도 돌아갈 곳이 있어야 돼요. 어디에? 하나님 품이 있어요. 베들레헴 떡집에 돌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날 예배당에 오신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교회만이 나의 삶을 받아주는 유일한 연못 같은 장소입니다. 살아계신 증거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생의 수고의 짐이 다 있어요.
해결되지 않는 짐들 언젠가는 해결되겠죠. 무거운 짐은 죄의 짐이에요. 죄의 짐과 우리 삶의 짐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예수님 양팔을 벌리시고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신 말씀 따라 주의 진 오신 여러분, 오늘도 회복의 은혜와 치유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